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대형 호재 두 가지 대기 중입니다. 삼전 주주님들 무조건 홀딩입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다들 편히 잘 쉬셨나요? 날씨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들이나 산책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댓글을 보니까 여러 군데 많이 다녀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돈도 저축을 해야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서 또한 저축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뭔지 아시나요? 그쵸? 바로 근육 저축이 되겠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에 있는 근육은 자연스럽게 빠지기 마련인데요. 사람이라는 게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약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이 빠지는 만큼 근육이 생성되는 운동을 반드시 해 주어야 적어도 해증이 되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과격한 운동보다는 등산을 자주 하면서 신체에 부하를 적당히 걸어줌으로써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투자가 일 번이 되고 건강이 이 번이 되는 경우를 종종 맞이하게 되는데요. 여러분과 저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내가 투자를 하는 이유를 다시금 되새기면서 투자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삼성전자의 창립 오십이 주년이 되겠습니다. 벌써 삼성전자가 태어난 지 오십이 년이나 되었네요. 오늘 삼전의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크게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오십 년 동안 아주 잘해왔고요. 앞으로 오십 년도 잘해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그리고 로봇 분야에서 아주 열심히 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은 절대 끄떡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엄청난 현금을 가지고 있죠. 얼마를 가지고 있나요? 그쵸? 백이십조 원에 달하는 현금 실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핵심은 이 돈을 어디에 사용하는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번 달에 미국으로 날아갈 예정이고요. 이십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건을 빨리 매듭을 짓고 이제는 사 년 동안 중단이 됐던 대규모 인수합병에 속도를 낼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전의 대형 엠앤에이는 이천십칠 년에 하만 이후에 이재용 부회장이 두 차례 구속되면서 사 년째 올스톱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총수의 결단이 반드시 필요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는 이재용 부회장 체제의 뉴삼성 시작의 신호탄이자 경영 정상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올해 삼 분기 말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보유 현금액은 백이십조 사천칠백억 원으로 전 분기 말 대비하면 구조 삼천칠백억 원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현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말하는 현금은 현금성 자산과 그리고 필요시에 처분 가능한 단기금융상품, 그리고 단기 상각 후에 원가 금융자산, 그리고 예금 등을 말하게 됩니다. 구월 말 현금에서 차입금을 뺀 순현금도 백일조 사천억 원으로서요, 전 분기보다 칠조 원가량 늘었습니다. 삼성전자의 현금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었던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백조를 넘어섰고요. 이후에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는 역대 최대인 백삼십일조까지 늘어났고요. 이 분기에는 대규모 시설 투자와 배당금을 지급하게 되면서 백십일조까지 줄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삼 분기에 백이십조대로 진입을 하였습니다.
대박 기업을 인수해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잡으면 그야말로 주가의 떡상이 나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엠앤에이로 인한 주가 상승의 열매를 무조건 먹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은 미국 파운드리 신공장 부지를 확정하기 위해서 막판 협상을 거듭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이재용 부회장이 이번 달에 직접 미국으로 건너가서 신공장 설립과 반도체 이슈들을 정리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대형 엠앤에이도 이재용 부회장의 중장기 업무 목록에 올라와 있지요. 연말 인사와 조직 개편으로 뉴삼성의 기틀을 짜고요. 내년쯤에 의미 있는 엠앤에이를 발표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본다면 가장 큰 호재는 바로 미국발 유동성 공급이 되겠습니다. 바로 인프라법 예산안 통과가 되겠지요. 사회복지법과 합치면 무려 사천칠백조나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에 돈을 밀어넣는 것은 무조건 자산의 상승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면서, 물론 사천칠백조를 쪼개서 시장에 공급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엄청난 금액의 유동성 공급이 확정이 된다면 외국인과 기관은 위험 자산을 강하게 선호하는 스탠스를 취하게 됨으로써 주식시장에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사 분기에 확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 외국인 세력들이 이것 또한 변동성 장세를 만드는 재료로 쓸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혹여나 변동성이 큰 장세가 도래하게 된다면 저가에 줍줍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의 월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을 거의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충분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이십일선 밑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더 많이 버는 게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의 장기 투자자분들은 수많은 노이즈에 신경 쓰지 마시고 여윳돈으로 꾸준히 매입해 나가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대형 호재 두 가지 대기 중입니다. 삼전 주주님들 무조건 홀딩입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